안녕하세요. 31살 AZ세대 이용섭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음만한 MG 이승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뭐 해볼 거냐? 1990년도부터 현재까지의 괴담을 알아볼 거예요. 괴담 좋아하세요?
저는 괴담도 좋아하고 공포영화도 좋아합니다. 공포영화 잘 봐요? 그런 것 같은데?
공포영화 그까이 그냥 대충 보면 돼요. 대충 진짜.
대충 눈 감고 보죠.
아니요. 어떻게 보냐면 무서운 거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고 있다가 슬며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맞네.
이러고 이러고.
진짜 못생겼다. 씨.
우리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이거든요. 그때 어떤 괴담이 유행했는지 알아요?
아니, 저 사실 근데 어렸을 때 괴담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우리 유치원 선생님이 그냥 괴담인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전국에 계신 유치원 선생님 지금
<laughs> 아, 그 당시 내가 그랬다 이거죠.
빨리 사과하세요. 유치원 선생님한테.
아, 저는 지금 선생님들 다 리스펙 합니다. 다들 고생하시고. 근데 제가 어렸을 때 겪은 거예요, 이 양반아. 말을 어디서 그렇게 뭐라고 했어 또.
<laughs> 아니 그때 유행하던 게 제가 알기로 그거거든요. 홍콩할매 알아요? 홍콩할매?
알죠, 홍콩할매.
홍콩할매가 뭔데요?
잡아가서 홍콩 데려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기억이 안 나요.
<laughs> 홍콩할매가 자기 애완동물인 고양이 데리고 기내에 탑승한 거예요.
지금 뭐예요, 저기. 낸시랭인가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걸 데리고 탑승했는데 비행기가 가다가 추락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고양이랑 할머니랑 섞인 거죠. 그래서 반인 반묘. 그래서 막 잡아간다고 애들. 잡아서 잡아먹는다. 근데 사실상 저희는 홍콩할매 세대가 아니긴 해요.
그죠, 저도 들어보면 정확히 몰랐어요, 사실. 그 관심 없어가지고 홍콩할매를.
제가 옛날 괴담에서 진짜 제일 기억에 남는 건 그거예요. 전설의 고향.
그거 드라마 아니에요?
그쵸? 드라마 보지 않았어요?
맞죠, 맞죠. 예, 맞죠. 아, 기억나요. 기억은 나요. 막 다 기억나는 게 아니라 어렸을 때 그냥 뭔가 뜨면 전설의 고향이 있던 게 기억이 나요.
네. 그 전설의 고향에서 전설의 에피소드가 딱 두 개 있어요.
어떤 거?
제가 아는 거.
구미호 아닌가 하나?
네, 구미호. 하나는 얘 간 뺏어먹는 거.
아, 구미호는 기억이 나요.
그 구미호 이야기랑 혹시 그거 알아요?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내놔!
아, 아우 시끄러워, 시끄러워.
전설의 고향 하면 그거예요. 내 다리 내놔. 그 내용 알아요?
잘 기억이 안 나요.
옛날 옛날 어느 옛날에.
옛날 옛날 뭐 어디서 들은 노래가 가사가.
와이씨, 프레시맨 하지 말고!
<laughs>
프레시맨 아니라고요. 프레시맨의 괴담이에요?
아, 예, 예.
옛날 옛날 어느 옛날에 한 부부가 살았어요.
음,
근데 남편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야기 들었는데 무덤가에 가서 그 시체의 다리를 잘라서 그거를 푹 고아서 먹으면 병이 낫는다.
음, 음. <laughs> 아, 예.
잘 들어봐요. 그래서 그거를 가서 관을 열고 다리를 잘라서 가져오는 거예요.
어.
근데 가지고 가는데 뒤에서 시체가 일어나더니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하면서 한 발로 콩콩콩콩 하면서.
아예 그 시체가 그럴만하네. 화 안 나요? 화날만 하지 그거 그 정도면.
그치, 화나지.
극대노해야지.
아이, 잘 들어봐요.
고인능욕인데.
급발진하지 말고.
<laughs>
그래서 갖고 와서 그거를 끓이고 아침에 딱 봤더니 산삼이었어.
결국 해피엔딩이네.
그쵸. 그게 진짜 귀신인 게 아니라 산삼의 다리였던 거예요.
아, 근데 산삼을 통으로 갖고 간 게 아니라 산삼 뿌리만 잘라갖고 온 거야?
아, 다리만.
갖고 오면 통으로 갖고 왔어야 되네.
아니, 사람으로 보이는데 그거를 통째로 갖고 올 수 있겠어요?
예. 아, 모르죠.
론다 로우지면 가능해요.
<laughs>
<laughs> 자, 그럼 2000년대 딱 왔는데 초등학교 때 가장 유명한 게 뭐였어요?
네. 저는 일단 빨간 마스크.
저 빨간 마스크 진짜 무서워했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내 기억에 빨간 마스크 막 변종 생기지 않아요? 막 파란 마스크도 있고 막 노란 마스크.
네, 맞아. 파란 마스크, 노란 마스크. 지들이 무슨 파워레인저야?
<laughs>
<laughs> 그 빨간 마스크 어떤 건지 알죠?
입이 여기까지 찢어가지고 가리고 다니는 거죠.
예.
얼굴 보면 죽이고.
아, 그거 아니에요.
어? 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지금 내 기억에.
빨간 마스크가, 내가 빨간 마스크 마주쳤어요.
너 까야 알지 근데 그거.
아니, 개새끼 예쁘다고 하라고.
<laughs> 예뻐요. 예.
그러면 이제 딱 벗고서 입이 여기까지 찢어졌어요. 얘도 예뻐?
근데 예쁘다 하면 어떻게 돼요?
찢어요. 입을 여기까지.
안 예쁘다 하면?
찢어요, 입을 여기.
아, 예쁘다 안 예쁘다 찢어요?
예.
아 뭐야?
이게 빨간 마스크에 대한 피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
포마드를 3번 부르면 돼요. 2초 안에.
포마드 머리 그 포마드?
네, 그 포마드.
왜 포마드?
몰라요. <laughs> 그래서 포마드를 2초 안에 3번 이상 말하면 도망간다.
응. 아 포마드 포마드 포마드.
해봐요. 포마드, 포마드, 포마드. 우리 이제 빨간 마스크 만나서 할 수 있어요. <laughs> 아, 이거는 꼭 말하고 넘어가야 돼요. 학교 괴담.
그건 근데 괴담이긴 한데 사실 진짜 제목은 괴담이라 해도 진짜 귀신 나오는 거잖아. 레알 있는 귀신.
요게 레알 요게.
요괴들.
근데 그거 진짜 무서웠어. 옛날에.
아, 난 되게 재밌게 봤는데.
진짜 쫄보는 아닌데 그건 무서웠어. <laughs> 학교 괴담에서 기억나는 에피소드 있어요? 기억에
저는 그 검은 고양이 개밖에 기억이 안 나요.
어? 검은 고양이 내로. 죄송합니다. 재밌으실 줄 알았습니다.
아니요, 안 재밌어요.
어쨌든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목 없는 사나이 알아요?
아, 기억이 날 것 같은데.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데 머리가 목 위로 없어요.
어, 고스트라이더예요?
어, 비슷해. <laughs> 그 다음에 제일 무서웠던 편은 사탄키스 귀신.
<laughs> 뭐야?
사탄키스 귀신이 진짜 막 사탄키스 그런 게 아니라 입을 딱 벌리면 입 안에
예. 눈깔 사탕을 좋아하네요.
못 피해요. 그래서 눈깔 사탕 귀신.
아, 아, 왜 사탕 키스해, 그럼?
그래서 사탄키스. 그냥.
아, 뭐야, 그럼 사탕 키스 귀신이 아니네.
<laughs> 이게 옛날 괴담이랑 지금 괴담이랑 좀 차이가 나는 게 옛날 괴담은 오히려 귀신 같은 게 많았어요. 요괴나 있을 법한.
요즘은 이제 진짜 입법한 걸로 하지. SCP 아세요? SCP. 이 게임도 많이 나서 저는 게임인 줄 알았거든요, 난 그게.
SCP가 정확히 뭐냐면 초자연적인 생명체들을 모아놓는 기관이다.
어. 음. 음.
이런 설정을 가진 나무위키 같은 거예요.
나무 위키.
그러니까 이거를 창작하는 거였어, 사람들이.
좀 그 유튜브에서 많이 봤던 게 그래서 사이렌이라고 얼굴이 무슨 이렇게 생겨가지고 진짜 무슨 길쭉해 사이렌 소리가 들으면 어느 순간 걔가 나타나서 엄청 확 뛰어오더라고 갑자기.
예. 아, 맞아, 맞아. 네, 저는 그거랑 SCP-096 얼굴을 보면 죽을 때까지 쫓아오는데 그 얼굴을 본다는 의미가 사진이든 영상이든 뭐든 노출해서 보이면 지구 반대편에 있어도 쫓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즘은 또 이제 그런 거를 방송에서 막 괴담 풀어주는 예능도 있고 막 했잖아요. 그래서 네, 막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심야괴담회. 아, 제가 심야괴담회 이거 진짜 좋아해서 어쩔 때 밤에 혼자 이거 보고 있거든요.
전 그분 나왔을 때 한번 봤어요. 우연찮게 봤는데 원래 되게 유명한 배우셨는데 난 그 남자분 옛날에 그 사극에서 엄청 많이 뵀던 분이에요.
아, 무속인 되신 분.
거의 태조왕건도 나오셨나? 본 거 같지?
그분 아니죠? 이광철왕검이. 자, 지금까지 각 세대별 괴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때요?
아 빨리 이제 이거 이제 마무리하면 공포영화 한 편 때려야겠다. 약간
저는 엄마랑 자야겠어요. <laughs>
오늘 집 가는 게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귀신?
빨간 마스크.
아, 요새 빨간 마스크 퇴치법 알려드릴까요?
어떻게 해요?
걔가 이거 벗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말하면 돼요. 저기 죄송한데 지금 꼬시국인데 지금 마스크 벗으시는 거예요?
야외에서 보면 되잖아.
자, 오늘 콘텐츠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라라루 라라루.
솔직히 팬티 오줌 지렸죠 지금?
에?
오줌 지렸죠?
하나 갖고 왔어요.
아 잘했어.
<laughs>